꿈의 섬 추자도. 부시리 방어를 목표로 쇼어 플러깅을 시작한 테크니션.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미터급 부시리는 물론 마릿수 부시리를 만나며 쇼어 플러깅의 진수를 맛본 시간. 그리고 추자도에서의 마지막 도전. 또 한 번 미터급 부시리를 만날 수 있을까? 납덕이 포인트에서 쇼어 플러깅을 이어가는데 상황이 달라졌다.
물이 안 가요?
예, 이쪽은 물이 안 가요. 아예 안 가요.
조류가 멈추면서 입질도 소강 상태다. 부시리 낚시는 타이밍 낚시. 물때와 조류를 잘 포착해야 한다. Floating 타입의 우드 펜슬로 탐사에 좀 더 집중하기로 한다.
막 라이징 할 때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벌써부터 힘 뺄 필요가 없는데 쫓아오지는 않네요. 쫓아오는 개체수가 좀 보여야 되는데 쫓아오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일제히 바다를 향해 꿈을 투척하는 테크니션들. 꿈을 밀고 나가는 힘은 이성이 아니라 희망이며 두뇌가 아니라 심장이라 했다. 테크니션들의 열기가 쇼어에 가득하다.
오, 오, 오케이, 물었다. 아, 너무 가까이서 물었다. 아, 너무 가까이서 물었다. 아.
오랜 침묵을 깨고 찾아온 입질에 일순 소란해진 갯바위. 바로 앞에서 입질이 오다 보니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아.
너무 가까이서 물었어.
사이즈 괜찮아.
안 쓸려요. 사이즈 괜찮은데?
어, 사이즈 괜찮아.
드랙이 많이 잠겨있던 터라 부시리가 치고 나가질 못하고 주변에서 맴돌며 힘을 쓴다.
어, 사이즈 좋다. 오.
채비가 튼튼했던 것이 신의 한 수. 끝까지 버텨내며 쇼어에서의 첫 신고식을 완벽하게 치러낸다.
이거 한 열 번 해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낚시 못하는 거지. 이 맛이야, 추자도는.
이게 바로 추자도의 힘이다.
이십 킬로그램 나오겠는데?
jerking하고 스테이에 거의 요 발 앞에서 따라오면서 이제 물었어요.
와, 사이즈 얼마 정도 될까요?
이 정도면 한 미터 한 십 정도? <laughs>
지금, 어, 우리 회원님 중에 새로운 분이 이제 한 두 분 더 들어오셨는데, 예, 포인트는 저쪽 뒤에서 하다가 이제 물이 바뀌면서 앞쪽으로 지금, 어, 넘어와서 이쪽에서 지금 던졌는데, 이제 오신 분이, 어, 오자마자 그냥 뭐 몇 번 캐스팅 만에 메다 십짜리를 한 마리 잡았네요. <laughs>
조류가 살아나고 있지만 boiling은 보이지 않는 상황이다.
오후에는 낚시가 전혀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다들 뭐 열심히 했는데, 예, 전혀 되질 않았고, 어, 이제 막 들어와가지고 이제 중술 지나가지고 이제 막, 예, 조금 조류가 좀 빨라져가지고 좀 상황이 아, 아까보다는 좀 상당히 좀, 예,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물 위로, 어, 위에서 크게 boiling을 하거나, 어, 라이징을 조금씩 목격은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먹질 않고 있네요.
조금씩 상황이 좋아지고는 있지만 반응이 썩 좋지 않다. 오전의 마릿수 조황과는 극과 극이다. 아쉽지만 내일 낚시를 위해 오늘 낚시를 마무리한다. 추자도에서의 마지막 날, 게리녀에서 또 한 번 쇼어 플러깅에 도전한다.
아, 추자도입니다. 아, 지금 저희는 게리녀에 들어와 있고요. 어, 그저께 들어왔던 포인트하고 같진 않습니다. 예, 어, 그저께는 저쪽에 게리녀 첫 번째 섬에 들어왔다 그러면 오늘은 지금 두 번째, 예, 두 번째 섬 끝에. 그리고 지금 막 이제 안개 해무가 좀 많이 껴가지고, 예, 지금 뭐 간간히 부시리가 좀 목격이 되긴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 확실한 입질은 지금 없는 상태인데 이제 막 시작이니까 한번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짙은 해무로 뒤덮인 추자도. 어제보다 상황은 좋지 않다. 녀석들의 입질 패턴을 파악하는 게 급선무. 루어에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공략을 시작한다. 부시리는 수면 바로 아래부터 바닥층까지 폭넓은 행동 영역을 가지고 있다.
쫓아오는데 안 문다. <laughs>
예, 형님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 형님. 안개 때문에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해머가 좀 거쳐야 될 것 같아. 안 보이나 봐. 루어를 좀 바꿔야 되겠어.
녀석들의 반응에 따라 채비를 로테이션하며 패턴을 찾는 데 집중할 것이다.
지금 생각외로 아직 시즌 초반이라서 그런지 조금 좀 상당히 좀 예민해요. 예민해서 쫓아오기는 하는데 정확하게 바이트를 하진 않는다. 예. 일단 조금 아침에 floating 몇 번 좀 던져보고, 그리고 나서 반응이 없으면 sinking pencil로도 좀 바꿔보고, 좀 작은 사이즈의 우드 펜슬인데 조금 한 백칠십 밀리미터, 예, 정도 되는, 예, 그리고 조금 가벼운 한 오십 그램 정도의 어, floating pencil로 먼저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십 피트짜리의, 예, 투 에이치급의 로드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릴은, 어, 만 사천 번. 라인은 조금 두껍게 세팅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쓸리는 경우도 많고 해서 팔 호에, 피이 라인 팔 호에 쇼크 리더는 이백 엘비, 최소한 여기서는 백사십 엘비 이상, 보통은 한 백칠십, 이백 엘비를 많이 쓰고요. 또 어떤 분들은 때로는 이백이십 엘비까지도 쓰더라고요.
어제보다 채비도 더 튼튼히 준비했다. 그에 맞는 부시리가 나와주길 바랄 뿐이다. 입질이 예민함으로 사이즈가 작은 우드 타입의 floating pencil bait로 입질을 유도해본다. 이때 다른 일행에게 입질이 찾아온다.
오, 힘 쓰는다. 아, 바위 걸었다. 아, 씨.
녀석은 본능대로 여에 몸을 숨긴다.
들어갔다. 오, 또, 또. 여기 박았어. 아씨. 작은데, 여기 박았어.
배에서 뜰채로 랜딩하는 것과 달리 수중에 쓸리지 않게 뽑아내는 것 또한 요령.
작아, 작아.
서둘러서 좋을 게 없다.
안 작네.
예상보다 작지 않은 녀석. 하지만 일행에겐 아쉬운 사이즈다.
이게 물속에 깔아앉아 있는 것 같아서 액션 좀 있는 걸로 펜슬 주니까는 딱 한 번에 받아먹네. 한 번에 딱 받아먹었어.
활성도가 낮으므로 살아있는 먹잇감을 연출해 녀석의 입질을 유도한 것이 주요했다. 마릿수 부시리를 만났던 어제와 달리 입질이 더딘 만큼 슬슬 조바심이 난다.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 쫓아오다가 마네. 아,
대상어만 붙으면 속전속결이므로 평정심을 유지하려 하지만 잘 안 된다.
아, 왜 안 무냐, 씨. 한 팔십 이상 나오겠는데? 저건 배스고 두 마리는. 중간중간에 부시리하고 방어하고 섞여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사이즈는 지금 크지 않습니다. 지금 그나마 조금 큰 부시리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나머지는 좀, 예, 좀 작아요.
오늘은 해무가 복병, 해무가 빨리 걷히길 바란다. 아무리 그럴듯한 포인트라도 물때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회유어종을 만나기 어렵다. 선상낚시의 경우 조류의 흐름이 좋은 것을 찾아 이동이 가능하지만 쇼어 플러깅은 물때가 승부를 좌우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회유어의 특성상 주요 포인트는 조수 간만의 차이에 관계없이 일정 수심을 유지하는 곳이 좋다. 또한 조류의 흐름 또한 활발한 곳이어야 한다. 이때 찾아온 입질. 손끝 가득 강한 힘이 전달된다. 어떤 녀석일까? 순식간에 온몸이 긴장한다.
사이즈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멀리서 물었습니다.
어, 작진 않아.
부시리 방어 입질은 크고 둔탁해 쉽게 감지된다. 낚싯대를 세우는 것과 동시에 재빠른 릴링에 돌입하되 초기 제압이 중요하다.
아, 길이보다 이 빵이 좋네요. 길이는 그렇게 안 긴데 빵이 좋아가지고, 에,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floating 타입의 백육십오 밀리미터짜리로 잡았고요. 지금 근거리에는 없고 전부 다 지금 멀리서 입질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해무가 지금 굉장히 많이 껴 있고요. 날씨도 좀 흐리고, 근데 앞에까지 이렇게 쫓아오는 경우는 없어요. 멀리 롱 캐스트 해가지고 거기서 입질을 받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여기 이 앞에까지, 이 앞에서 뭐 입질 받는 거는 지금 쉽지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오, 세 분 다 그러셨어? 저쪽 끝에도 그러셨네?
동시에 입질을 받은 테크니션들. 활발하진 않지만 입질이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 이러한 상황이 달갑다. 쇼어 낚시에선 대상어의 입질을 받아낼 포인트 주변의 수중여를 파악해두는 것이 좋다. 파이팅 과정에서 최종 랜딩 시점까지의 정확한 동선 파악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멀리서 입질을 하는 만큼 원투 능력이 더욱 요구되고 있다. 쇼어 플러깅은 손목 힘을 최대한 강하고 빠르게 이용해 루어가 수면과 수평으로 날아가는 라이너성 캐스팅을 한다. 원줄이 허공에서 늘어짐이 없도록 하는 것이 관건이다.
히트! 으샤!
다시 찾아온 입질.
히트! 으샤!
비까지 내려 바닥이 미끄러운 상황.
작은데, 씨.
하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랜딩에 집중하는 이택근. 좋은 활성도는 아니지만 간간이 입질이 찾아오는 만큼 낚시할 맛이 난다.
차고 나갔다 끌려가기를 반복하다 보면 녀석이 반전을 시도할 때도 있다. 펌핑 동작을 곁들이며 차츰 거리를 좁혀준다. 쇼어 플러깅은 강도 높은 낚시. 그만큼 희열도 넘친다. 파이팅에 비해 사이즈가 아쉬운 상황.
배스야, 배스. 지금 비가 와가지고 바닥이 엄청 미끄럽고, 그래서 사이즈가 큰 놈도 아닌데 이걸 들고 좀 넘어졌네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들어왔는 것 같은데.
멀리서 입질해, 멀리서.
진짜 멀리서 있습니다.
어.
앞에 안 와요. 아니, 진짜 성격 말대로 던지자마자 바로, 바로 들어옵니다.
회유어의 특성상 좋은 포인트라도 대상어가 갯바위 근처로 접근해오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 멀리서나마 입질을 함으로 최대한 멀리 캐스팅해 입질을 유도한다. 부시리는 동체 시력이 발달한 어종. 그에 맞게 루어를 운용한다. 안개에 비까지 내리는 상황이지만 개의치 않고 낚시에 집중한다.
와, 너무 멀리. 와, 너무 멀리.
이번에도 멀리서 입질을 받았다.
빠졌네.
하지만 숏 바이트.
아, 훅 많이 좋은데 빠지네.
아깝게도 빠지고 만다.
왜 다 빠뜨려? 얘부 빠지고, 씨, 다 빠지고.
수온 탓일까? 오늘 유독 입질이 예민하고 큰 사이즈도 나오지 않는다. 다시 찾아온 입질. 이번엔 놓칠 수 없다.
힘 다 빠져.
쇼어 플러깅은 멀리서 입질을 받은 후 갯바위로 끌어내야 하기 때문에 입질 받는 만큼이나 중요한 랜딩. 혼신을 다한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테크니션들. 좋은 손맛, 잊지 못할 추자도의 부시리다.
이렇게 또 한 수의 부시리를 추가한다. 한번 입질이 터지니 계속해서 부시리가 입질을 해준다. 사이즈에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것이 바로 추자도의 위력, 쇼어 플러깅의 매력이다. 그 사이 빗줄기가 더 강해진다.
멀리에서만 입질하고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드네요. 예, 캐스팅도 멀리 해야 되고 또 그리고 또 입질도 멀리에서 받아내니까 또 끌어, 어, 오는 만큼 또 그만큼 체력 소모가 좀 있고, 예, 그래서 좀 힘들어요. 지금 뭐 계속해가지고 입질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작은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한 팔십 급까지 계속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입질은 계속되고 있다.
근데 여-, 이만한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 년 잡을 부시리 뭐 하루만에 다 잡는데.
그러니까.
낚았던 부시리들을 한꺼번에 놔준다. 추자도에서 좋은 손맛을 보며 쇼어 플러깅을 마친다.
어, 에프지 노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일반적인 에프지 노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막 잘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을 조금 다르게 해서 굉장히 매듭을 적게 만들어요. 그 이유는 이제 보통 요새 나오는, 어, popping 대나 지깅 대들이 대구경 가이드로도 나오는 경우들이 있지만 소구경의 가이드를 가지고 만드는 제조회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특화된 에프지 노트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우로, 예, 오른쪽 왼쪽으로 해서 매듭을 만들어주는 방법은 다 아실 거고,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에프지 노트를 묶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좌우로 한 스무 번 정도, 여기까지는 동일해요. 여기까지는 동일한데 이제 마무리, 마무리를 대부분 보면 여기서 이제 하프 히치를 해서 굉장히 매듭을 하다 보면 이제 굉장히 긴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줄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야 되고, 여기서 요거를 안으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지금 다섯 번을, 이쪽은 지금 다섯 번이 묶여 있는 상태예요. 그럼 여기를 묶으면 여기가 풀립니다. 그래서 반대로 여기, 여기를 다섯 번을 또 다시 묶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쪽은 다 풀렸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잡고 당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기, 당기면 여유 라인들만 잘라주고 그 원줄하고 이쪽에 그 쇼크 리더를 라이터불로, 예, 마무리만 해주면 끝납니다. 아, 이 방법이, 예, 호주 trevally 낚시하시는 분들도, 어, 이 낚시, 이 에프지 노트를 가지고 뭐 일 미터가 넘는 giant trevally를 잡았을 때도 문제가 없었다. 예. 이거에 대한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구경의 가이드도 쉽게 통과를 하고 또, 또 가이드를 통과를 캐스팅할 때 가이드 통과를 하면서 나갈 때 비거리도 줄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예, 추천을 해드리는, 해드리는 바입니다. 아이씨, 빠졌어 또. 우와, 씨.
와, 크다!
어우, 사이즈 큰 놈들 쫓아오네요.